반갑습니다. 초롱소장 박인선입니다. 어, 오늘은 2020년 3월 17일 밤이고요. 어, 낮에 상용더 플래티넘 해운대 1순위 청약 마감이 있었던 그런 날입니다. 어, 어저께 특별공급 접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 1순위 내일 2순위의 어떤 청약이 진행되는 그런 진도인데 최고 경쟁률이 358.3대 1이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이건 아마 고층에 이렇게 올라가면 바다 뷰가 나오는 그런 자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84B 타입에 위에 고층에 이제 배치가 됐다, 그러면 아마 요 자리 일 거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쭉 조망이 보이는 게 이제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거죠. 이런 뷰에 당첨이 되기만 하면 얼마나 멋지겠습니까? 경쟁률이 358대1이 넘어서. 자, 이렇게 사업의 진도는 어떻게 진행되느냐 했더니, 모집 공고가 이렇게 3월 6일 자 있었고요. 어저께 특별 공급 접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1순위까지 진행을 했고요. 내일 2순위. 그리고 24일 당첨자를 발표하고, 4월 6, 7, 8일 정당 계약일이 이렇게 3일에 걸쳐서 있습니다. 보시면 배치도를 잠깐 한번 살펴보면요. 어, 여기가 해운대 초등학교가 배치가 되어 있죠. 요 사방 뺑 둘러서는 주변에 고층 건물이 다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터여 어, 있는 그런 개방감은 없고요 다만 가까이 학교 정도의 1조권의 방에는 뭐 학교 쪽은 덜 받겠죠. 근데 84B 타입은 정말로 고층에 올라가면 이거 뭐 해운대 바다가 우리 앞마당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입지가 고층에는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 봅니다 구조는 이렇게 뭐 맞바람치는 판상형 구조라든지 뭐 그런 구조는 아닌 것 같고요 근데 입지가 일단은 초중고가 전부 인근에 다 가까이 있는 해운대 바닷가 뷰를 또 가지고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다들 보고 있었죠 그런 자리입니다 어, 여기 나와 있네요. 주변 그 입지가 여기가 아까 상룡도 플래티넘인데 초등학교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인근에 바닷가가 이쪽이죠. 아까 돌려놓은 그런 입지인데 바닷가가 여기 있고 해운대 중학교가 여기 있고 해운대 고등학교가 여기 있고. 어, 그리고 나중되면 여기 우동상구역 여기도 부산에 굉장히 재개발 지역으로는. 또 각광받는 그런데 어찌 보면 마지막 남은 노른자 어떤 재개발 그런 지역이기도 하거든요. 요런 어, 자리가 남아 있고요. 근데 부산시 그준비사업 통합 홈페이지에 이렇게 자료실에 들어가 보시면 어, 재개발 그 지역이 지금 부산시 어떤 도시계획 그 심의위원들의 어떤 견해들이 아직 사업 시행 인가가 나지 않은 지역들은. 용적률 인센티브를 그동안 좀 이렇게 많이 받아서 용적률을 좀 높게 지었던 그런 아파트들을 용적률을 대폭 좀 낮춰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그게 이렇게 있더라고요. 전비사업 통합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그런 자료들이 있습니다. 용적률 칸에 가보면 그니까 많게는 한20% 정도까지도 원래 지어야 될그 세대수에서. 될수 있는 그런 그게 사업 시행 인가가 나지 않은 그런 재개발 지역은 현 부산 시장이 집권하고 있는 동안에 만약에 사업 시행 인가가 난다. 그러면 그렇게 적용될 소지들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업 시행 인가 나지 않은 그 단지들은 조금 면밀하게 한번 살펴보고 접근하실 그런 필요가 있고요. 물론 이렇게 일반 분양까지와 있는 진도는 그런 거하고는 상관이 없겠죠. 어, 일단 초중 고를 다 갖추고 가까이에 또 LCT가 있고 어, 부산의 바닷가가 우리 집 앞마당처럼 서는 어, 오늘 그런 지역이 여기 LCT가 여기 있네요. 어, 쌍용 더 플래티넘 해운대 오늘 1순위 성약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어, 이렇게 치도를 잠깐 살펴보면요 구조는 이 어, 구조 같은 경우는 그냥 거의 타워형에 다 가깝습니다 이 84A 타입도 맞죠 빠바람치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84A 타입이 뭐다 그렇습니다 타입들을 이렇게 살펴보시면 요즘이야 뭐다 에어컨 틀고 또 사니까 시스템 에어컨들이 다 들어가니까 구조는 그냥 보편적입니다 근데 이제 84B 타입이 굉장히 아까 경쟁률이 높았죠 요건 어떤 바다의 표가 보이는 어떤 그런 부분 때문에 그렇는데요 이 어, 구조 역시도 뭐 맛동풍이 되고 그런 구조는 아니에요. 그냥 그 실에서 아까처럼 바다 뷰를 본다 뭐 그런 정도니까 이쪽이 바다 뷰였지. 방첨 되고 뭐 척만 높다라고 하면요 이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뭐 바다 조망에 따라서 피가 1억 이상 또 개비나는데 그죠? 이런 구조입니다. 요뭐 배치도는. 그냥 참고만 해 보세요 특별하게 어느 타입이 너무나 괜찮다 이런 거는 뭐 그렇게 큰 차별화 돼 있는 건 별로 없습니다 다만 우선 선호하는 게 아까처럼 앞에 바다표가 보이는 그걸 선호해서 청약들을 하신 것 같고요 그런 정도입니다 어, 그 다음에 부산은 현재 해수동을 포함해서 전체가 다 그게 풀렸죠 비규제 지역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가 몇 통이 전화를 받았는데 비규제 지역에 어떤 청약 조건은 아무것도 없습니까? 그거는 아니고요. 조정에서 풀린 부산의 7개 구에 안에서는 어, 부산에 1년 이상 거주한 사람한테 어떤 혜택들이 가는 그런 구조가 돼 있죠. 1년 이상. 특공도 마찬가지고 어, 여기 일반 분양도 마찬가지입니다. 1순위도. 일년 1년, 1년 이상 부산에 주소를 둔 사람한테 우선 공급이 되죠. 어, 그리고 청약 통장은 이제 뭐 6개월만 경과해도 되고요. 어, 금액은 우리가 정해져 있는 금액, 뭐84 타입까지는 300만 원 정도 요런 정도의 금액만 예치가 돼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청약은 부산은 이제 청약 홈에서 그걸 청약을 하죠. 여기 들어가면 주택수라든지 뭐 어떤 부양 그 대대수라 부양 가족수라든지 이런 게 일정 부분 걸러집니다. 그 다음 여기는 해운대잖아요. 해운대인데 여기 이제 분양가를 보면 여기 84A 타입입니다. 84A 타입의 재고 어, 분양가는 보니까 5억 7천 9백한50 정도. 여기 19층에서 20층 사이죠. 101동에 4호 라인에 어, 84A 타입은 84A 2타입에 요게 가장 고가였던 것 같고요. 대략 한 5.8억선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 아까 어, 84 B 타입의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죠. 어, 요거 역시도 5억 8, 5억 9천, 5억 9천 5백, 5억 9천 7백. 최고가는 이렇습니다. 그죠? 2 0천까지는 5억 9천 7백 7십. 5억 9천 7백 7십. 대단하죠? 이 정도의 분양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도금 이자도 후불제, 무이자 아닙니다. 중도금 이자 있고, 확장 옵션 이런 거다 돈이 들어갈 거고. 분양가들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죠? 5억 9700 나누기 3 0대 대략 뭐1700한5 60 정도 제가 처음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101동과 102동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84abc 아파트를 다 합한 거는 152세대 정도 세수가 오피스텔 19세대 합해서 전체 171세대입니다. 세대수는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다다다닥 좀 붙어 있는 그런 느낌이긴 해요. 근데 이건 오늘 경쟁률입니다. 이제 뭐 시간이 5시가 지나서 성약 경쟁률이 나와 있는데요. 이게 최고 경쟁률입니다. 공급은 21세대. 근데 이 경쟁률이 크게 뭐 의미가 없는 게 예를 들어 이게 2 0 0 세대가 아니고 어제 이 구역 같은 경우에 뭐한 빠르면 6월쯤 분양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반 분양 세대 수가 대략 한 2,700세대거든요. 어제 이 구역 같은 경우에 여기에 만약에 358대 1이다 이러면 어마어마한 동장이 들어갔겠죠. 이 청약 세대 수가 작다 보니 이렇게 어 경쟁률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통장 들어간 개수가 요 정도 84A에 84B에 들어갔고요, 84A에 요 정도 통장 그리고 84C에 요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뭐 당첨 되기만 하면요, 대수는좀 작더라도 배과가 표에 초 중고를 다 갖추고 있고 뭐 LCT 옆에 같은 생활권을 누리는 그런 입지기 때문에 당첨만 되면요, 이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생각하셨습니까? 이보면 특별 공급도 전 세대가 뭐다 이미 충족하고 다 넘쳤습니다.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도 꽤 많이 그죠? 야 그래서 예비시타 있다 신혼부부들이 많이 넣네요. 이걸 보면 부산의 분양시장 경쟁률이 이렇게 높은 건 아까 세대 수 공급 세대 수가 작은 면도 있지만 점점 점점 양극화되어 갑니다. 무조건 청약하시거나 이래가지고는 될게아니고요 어쨌거나 중도금 대출도 나오는 건 세대당 두 건, 그 분양권 두 건, 그리고 1인당 5억, 이런 그, 그 청약 분양 숫자에 또 이렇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해서 어느 정도 입주까지 해도 괜찮겠고, 들고 있어도 좀 갈만한 자리, 입지가 월등하든지, 뭐, 역세권이든지, 학군이 괜찮든지, 대단지의 인류 브랜드든지, 그런 걸좀 선별하셔가지고 청약을 하셔야 되고요 부산은 입주 물량이 작은 도시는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어요 청약 경쟁 이걸 보면서, 한국은행이 어또 16일자로 왜 금리를, 기준금리를 인하를 했었죠. 기준금리 인하를 하면, 어 대출을 이렇게, 비규제 지역은 대출도 한도가 조정지역과 투기가 열지고 이런 데하고는 달리 대출이 그래도 조금 여유가 있고 자유롭거든요. 이렇게 대출 활용해서 이자 부담 없이 비규제 지역에 주택수 제한 안 하는 이런 곳에는 괜찮은 입지에 선별해서 어, 투자를 해두신다라고 하면 굉장히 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아무데나 다 사갖고 가는 건 아니지만 선별을 잘 하시면 어, 향후에 또 수익률도 괜찮을 거라고 보고요. 지난 3월 9일자 부산의 그 주간 주택 동향이 부산이 마이너스 0.02%인가 그랬어요. 근데 그 데이터를 좀 자세히 들이다 보면 해수동이나 뭐 남진년 이런 데는 기본적으로 유지를 했던지 다 올랐어요. 근데 서부산이나 북구나 동구나 중구나 굉장히 조금 입지가 그동안 조정 지역이 아니었던 곳 뭐 이런 쪽 위주로는 조금 조정이 있었던 게 보이고요 아마 향후에도 이런 그 입지들은 좀 분석을 하면서 사셔야 이 물량으로부터 살아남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물량 많다 해서 아예 투자 안하고 가만히 있지는 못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돈이 계속 풀리는 이 대한민국의 금리까지 점점 제로금리에 가깝도록 인하되는 이런 시점에는 오늘 아침 주식을 보니까 아침에 계정 딱 하자 말자 정말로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거는 신용으로 매수를 했다든지 이런 그 개인들의 어떤 그 반대 매매 그거는 반대 매매는 기관들이나 이런 데서 거의 반가에 그려두거든요. 그러면 물량을 다 틀립니다. 개미들이. 제가 아는 짧은 상식으로는 근데 부동산은 내가 안 팔고 그냥 아무리 대출을 많이 이렇게 이자가 사니까 대출을 많이 해서 사서 투자를 해가 있더라도 내가 안 팔면 그대로 살아있잖아요, 집은. 주식은 그거 아니거든요. 대출이나 신용이 용해서 샀는데, 급락을 하는 경우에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물량이 다 틀립니다. 그런 리스크가 굉장하기 때문에, 집보면 안전한 자산이 또 부동산이고요. 안전하다 해서 뭐, 금괴를 사서 꽁꽁 넣어놓는다든지, 은행에 예금으로 가만히 넣어놓는다든지 이러면, 은행 예금은 금리가 거의 제로에 가까울 때는, 그건 안전 자산이라 하기에는, 그건 아니에요. 물가만큼 까먹는 자산이지. 그래서 입지 괜찮은 부동산, 그 중에 내 자금 계획에 맞게, 자금 계획에 맞게 투자하려고 하면, 괜찮은 입지에 분양 청약을 하셔서, 당첨이 되면 적은 자금으로 가장 안전한 투자가 되는데, 당첨이 쉽지가 않죠. 그죠? 그런 거를 잘 연구를 하셔서 투자를 하시면 좋은 재테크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오늘 쌍용 플래티넘 해운대 굉장히 입지 좋은 곳에 물량은 많지 않지만 청량하는 게 있어서 한번 맞춰봤습니다. 아유, 동굴에는 아들이 지금 보이스톡이 왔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